안녕하십니까? 백만 명의 구독자가 함께 보는 기초이싼말의 쿤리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쿤리가 왜 기초이싼말 강의를 하는 걸까요? 태국어도 공부하기 힘든데 굳이 이싼말까지 공부하는 이유가 뭘까요? 그 이유는 이싼 사람들과 소통하고 싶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왜 쿤리는 이싼 사람들과 소통하고 싶은 걸까요? 제가 방콕에 있으면서 이싼 사람들을 많이 주변에서 만났는데요. 보통은 그들의 직업이 그렇게 화려하지 않았습니다. 사회적으로 낮은 직업이랄까요? 택시기사라든가 경비원, 세탁소의 직원, 또는 학원에서는 어, 청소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이 주로 이싼 분들이었습니다. 그런데 한결같이 그들과 대화를 해보면 그들은 저와 참 달랐습니다. 도시에서 태어나서 도시에서 성장한 제가 가지고 있지 않은 무언가를 그들은 갖고 있었습니다. 그건 바로 여유였습니다. 대체 그 마음의 여유가 어디서 나오는 걸까? 그들이 하는 말에 의하면 지금은 가정을 돌보기 위해서, 자녀를 양육하기 위해서 방콕에서 일하지만 언제든 고향으로 돌아가면 땅이 있고 자연이 있고 곡식이 나기 때문에 어, 미래에 대한 걱정과 두려움이 없다라는 말씀을 많이 하셨습니다. 그래서 저와는 다른 그들에 대해서 인상이 깊게 남았고 그들과 함께 소통하고 싶어서 이싼말을 공부하고 있습니다. 오늘 배우실 내용은 세 가지 표현을 공부하실 텐데요. 네, 보통 헤어질 때 쓰는 표현입니다. 첫 번째, 먼저 갈게. 먼저 갈게. 두 번째, 다음에 봐. 이따가 봐. 세 번째, 잘 지내. 이 표현에 대해서 공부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먼저 갈게. 태국말로 어떻게 할까요? 태국어로는 ไปก่อนนะ ไปก่อนนะ 이렇게 말합니다. ไป는 가다, ก่อน 하시면 먼저, นะ 나는 다양한 의미가 있는데 여기서는 내가 먼, 먼저 가도 괜찮겠지? 라는 상대의 가벼운 동의를 원하는 그런 의미입니다. 이싼말로는 어떻게 할까요? 이싼말로는 거의 비슷한데요. 바로 오늘의 핵심은 이 나를 เด้อ 라고 합니다.
이싼말로는
เด้อ.
그래서 ไปก่อนเด้อ ไปก่อนเด้อ 라고 말씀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ก่อน도 일성이 아니라 평성으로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ไปก่อนเด้อ ไปก่อนเด้อ 라고 말씀하시면 되고요. 또는 ไปแล้วเด้อ ไปแล้วเด้อ 이렇게 แล้ว를 써서 말씀하십니다. 두 번째, 이따가 봐, 다음에 봐. 이 내용은 일 년 후나 이 년 후에 보는 게 아니라 한 달이나 또는 일주일 또는 며칠 후에 언제든지 볼 수 있는 가까운 관계일 때 하는 인사입니다. 태국어로는 แล้วพบกันนะ แล้วพบกันนะ 또는 만나다라는 뜻의 เจอ를 이용해서 แล้วเจอกันนะ แล้วเจอกันนะ 라고 얘기합니다. 그런데 이싼말로는 จั่งพ้อกันเด้อ จั่งพ้อกันเด้อ 깐만 패놓고 다 바뀌었죠? 네, จั่งพ้อกันเด้อ จั่งพ้อกันเด้อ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 잘 지내 라는 말. 태국어로 어떻게 할까요? โชค이라는 표현, 행운을 빈다 라는 뜻으로 โชคดีนะ โชคดีนะ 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행운을 빌어, 그 의미가 곧 잘 지내 라는 뜻이죠. 이싼말로는 โชค이 쌍시옷으로 바뀌면서 โชคดีเด้อ โชคดีเด้อ 라고 얘기합니다. 자, 태국어에서 นะ는 이싼말에서 เด้อ라는 거, เด้อ라는 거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더 좋은 표현으로 만나 뵙겠습니다.